지금은 앨범깡을 하러 나가는 길입니다. 오늘은 항상 나오는 어, 럼프, 지프, 게더 이렇게 세 명이 아니고 럼프, 지프, 새로운 제프와 정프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짠! 정프가 줬어요. 우리 이걸로 포카 비비자. 제발! 저희 명동 시티레코드 갔다가 주말 품절돼서 광화문으로 넘어왔는데 도영이랑 해찬이 커버만 있다 그래서 이렇게 샀어요. 아, 처음, 처음 사다는 정프.
진호야! 아, 그럼, 아. 필이 별로 안 좋은데? 애기가 없을 것 같아.
어, 새롭다. 우리 영상에 다른 사람들 나온 처음이야.
회사, 회사 확인 좀 해볼게요. 없는 것 같고요.
없는 거 맞죠?
네, 없나요? 없죠?
<laughs>
잠깐만. 아, 지금, 아, 깜짝, 아, 진짜 놀래라. 나 못 보겠다. 야!
야, 제나!
어떻게 재민아!
제나!
어떻게 재민이 또 뽑았어?
미쳤다. 미쳤다. 야, 너 쩐다.
애기.
너 좀 쩐다.
이러면 재, 재민이가 너무 나 저번에 한 것도 재민이 나왔는데.
나 약간 지금 어, 이렇게 했다. 어.
애기 뽑아라. 애기, 애기 빨리 들어가.
나도 재미 나왔으면 좋겠다.
나올 거예요. 나올 거예요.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그냥 팍팍 뜯어, 팍팍.
야야.
하나, 하나.
어, 야, 우리 아까 봤던 거잖아, 이거. 귀요미. 빠꾸 없어. 멋있어. 계속 가. 나 계속 사, 이러다.
<laughs> 계속 사.
나 이따가 또 계속 사.
오케이, 가보자고.
중복이면 어떡하지?
에이, 해찬이 뜯어봐, 해찬이 뜯어봐.
어, 해찬이네.
아, 해찬이 뜯고 있네.
아, 샤오진!
아, 샤오진!
어, 이거 나 개 많이 봤어.
오진 오빠.
맞아.
계속 뜯어?
어, 계속 뜯어. 미치겠다.
나 멈추지 오케이, 멈추지 마.
멈추지 않아. 나 계속 뜯어. 이따가 계속 뜯어.
킵
야, 너네 멋있다.
진짜 정리 좀, 정리 좀 해야겠다.
계속 뜯어.
어떡해, 누구 나올 것 같아?
어? 난 사실 중복일 것 같긴 하거든. 어, 부쉈어, 내가 이거.
아니야, 그러면 괜찮아.
내가 부쉈어.
어? 누구야?
가자, 가자. 나 세 개.
어떡해. 아, 어떡해, 깜짝아.
야, 나 이거 부쉈어.
찬우야! 찬우야! 어, 없는 것 같고?
나 이거 부쉈어. 아, 아, 됐다. 몰라, 몰라, 몰라.
하나.
왜 거기 있어?
어, 해찬이 볼때.
오, 야, 이거 진짜 흔하게 않다.
아, 또 부셨네, 저거? 아, 씨.
미쳤다.
조용히.
근데 되게 골고루 나온다.
그니까.
그니까 그 중복이 하나도 없어.
아, 잠깐만, 제발. 제발야, 제발. 조용히 형아까지 뜯었잖아. 그냥, 그냥 뜯는다. 아, 아, 아이씨.
눈물 나네.
아, 나, 나, 나 드림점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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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떨떨. 아, 좋겠다. 야, 근데 너무 너무 잘 나온다.
어.
이거 다양하게 잘 나온다. 그러니까 중복 하나도 없어.
아, 제발, 제노야, 제노야, 너가 나와야 돼. 여기서 너가 나와야 돼.
이제노 거기 있지?
이, 뭐, 뭐야. 제노? 너가 나와야 여기 재밌는 거다.
그래야 어, 해찬이다. 중복이지 이거랑.
와, 근데 개 잘 나왔, 잘 나왔다.
대박. 레전드.
어떡해.
무섭다. 아, 이거 어딜 써야 되지? 손이 얼고 있어. 아, 괜찮아. 비벼, 막 비벼, 막.
비벼, 비벼.
그래. 아니야. 나 이거 지켜.
지켜, 이러네. 과연.
아, 좀 떨리네. 아, 그냥 모든 의욕을 잃었다. 거기 런쥔이가 있을 거야.
런쥔아.
런쥔아. 내가 스물세 번째 거 뽑아왔어. 스물세 번째?
아.
자, 가자.
가보자고.
마크다! 이대로 집에 가면 되겠다.
봤어.
야, 여기서 박재성 나오면 진짜 레전드 찍는 거야, 이번에. 얘 차야, 제노! 야, 얘 개쩐다.
나, 나 울고 싶어.
짠, 다운타운에 왔어요. 이거 먹고 다시 명동 쪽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뮤직코리아 왔어요. 또 시작된 앨범깡.
오케이.
누굴까?
나, 나, 나 칼 있는데.
아, 그래?
뜯었다, 뜯었구나.
이거 어디 갔냐?
아, 깜짝아.
가지고 왔다.
뭐야?
맞아. 이거 안.
야!
야! 나 제노 풀셋이야!
와.
내 머리! 저기 마크 다 채워. 얘들아, 가자.
야, 나 주말 다 틀렸잖아, 전국에 있는 거.
런쥔이 커버에서는?
아, 제발. 런쥔이 나온, 런쥔이 나온 거 아니야?
나 그럼 기절할 거야.
어, 어, 야, 야, 찰나다!
야, 야. 야, 나도 드림잡이야!
야.
니 개... 나는 무엇을 위해 뜯는가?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
나? 누구든.
이거
아무튼.
어? 도영이 아니야?
지만?
별로 반응이 없네. 아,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어.
그냥 있으니까 뜨는 거예요. 아, 야, 이거 왜 안 되냐? 야, 여기 뭐 있다.
힘으로 가자, 힘으로.
여기 있다. 여기 뭐 있다.
야, 맞아. 야, 뒤로.
있는 거 아니냐?
잠깐만.
그러니까.
어, 어, 야.
아가야.
어? 누굴까, 이거?
이러려고 안 나왔나 보네.
이거? 연우.
너무.
탈러! 어?
아, 어, 아, 우리 완전 그거네.
아, 그니까. 중복인가 보다.
런쥔아, 런쥔아, 제발.
어? 진짜 없어졌어? 어딘가 있을 거야.
가보자.
아, 김도영 뭐냐?
아,
오늘 도영이 되게 잘 온다.
그니까. 제발.
어, 또 안 열려?
런쥔아, 제발.
이거, 아, 마크. 누가 나왔어?
귀여워. 귀여워.
그림 아무나 뽑아.
바꿀게.
알겠어. 뭐냐, 이거.
아, 제발, 런쥔아.
아, 대박. 아, 테이라. 아, 테, 테이라는 누구야?
그냥 드림. 어, 귀여워.
응. 드림만 뽑아.
<laughs> 스페셜인데 얼어갔잖아.
아, 아, 진짜 강남 같아. 어려가지고 귀엽다.
들고 완전 떨려.
아, 아, 근데 뭔가 필이 안 좋은데?
고양이.
런쥔이?
런쥔이?
보기가 힘들어.
그니까.
런쥔아, 우리 좋았잖아.
런쥔아, 제발.
런쥔아! 런쥔아, 너, 너 우리 집, 우리 집 자주 왔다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일단 런쥔이가 있어. 어, 잠깐만. 런쥔이 아닌데?
아, 귀여워.
아, 런쥔이!
아, 마크. 마크야.
걔 다 좋았어. 다 좋아.
마크야, 런쥔이 불러.
아니, 내 최애들은 왜 한 명도 얼굴 안 비춰?
그니까.
도영이밖에 얼굴 안 비춰. 어. 아, 내 최애. 아, 마크지.
뭐야, 어, 어, 중국이네. 아, 근데 그래도.
아, 근데 도영이 주목 괜찮아.
맞아, 맞아.
도영이 주목 괜찮아. 아, 성공해서 응.
맞아.
이미 풀세트 다 맞췄잖아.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러지? 아, 진짜 부럽다.
아, 부럽다.
야, 거침이 없어.
긴장이 하나도 없어. 아, 나 울고 싶어, 이제.
아, 최템 됐어, 이거.
아, 이제 내 소리.
맞아. <laughs>
잘 나온다.
어.
난 입학도 못했는데.
너, 너 오늘 그냥 복권 사야 될 것 같아.
아, 입학하고 그냥 화답 되는 거지.
그니까. 자! 하나, 둘, 셋. 아, 양양이다.
아, 양양.
귀여워.
막 양양 어, 어, 뭐야?
스티커. 양양 주얼도, 주얼도 귀엽던데.
뭐야? 뭐야? 어? 아.
제발. 우리 진짜 오늘 깡에 깡에 깡이다. 그니까.
어, 아니다.
자니.
어, 태영이.
태민이.
재민이.
태민이. 좋아. 근데 이거 잘, 잘 나왔다.
응.
제발, 런쥔아.
런쥔아. 아니,
우리 지금 우리 넷이 몇 장 깠는데 런쥔이가 안 나오냐.
그니까. 거의 스무 장 깠는데. 야, 안 까진다.
맞아.
안 까진다.
아, 런쥔아 제발.
런쥔이 실물 좀 보자.
그니까.
어, 스페셜 나온 줄 알았어.
스페셜 따윈 없는 거 같고.
걔 제노다.
어, 아니야.
어.
어? 아, 중복이네?
중복이야.
아.
말도 안 돼.
런쥔아! 저 쇼타로랑 교환 가능할까요? 네. 수락수락수락.
<laughs>
말랑이 거래. 저 아까 쇼타로 뽑아가지고 중복이라.
말랑이 거래 성공.
감사합니다. 안녕, 양양이. 죽지 않고 또 왔다. 입고가 됐다 그래서.
거기 지민이랑 재현이야.
아, 떨리네. 없고?
두근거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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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위험해.
어, 쿤이다.
어.
예쁘다. 안녕, 제노. 까보자.
홍보를 뭐라 문화는 문화인지 물어보고 싶어.
네, 런쥔이 그래서 이제 약간 마음이 좀 편안해. 맞아. 런쥔이 양도 받았거든요, 저.
맞아.
그냥 냅둬, 냅다 받아버렸어.
세 시 이후에 와도 주변에 있을 예정이래.
어때? 스페셜 있을 리가. 그니까. 가자, 런쥔아, 제발.
뭐가 나는지 물어보고 싶다. 뭐가 나는지 물어보고 싶다.
왜 안 열리냐?
어, 설마, 설마 런쥔이?
설마?
안 열리. 이거 진짜네요. 어, 어, 뭐야.
정우다! 안녕, 정우. 우와! 정아이! 다음 앨범 깡에서 네 명 또 만나자.
이 손의 기적을 난 볼 거야.
맞아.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지금 깐 거 다 봤는데 저 스티커에 런쥔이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말랑이 거래를 하러 왔습니다. 혹시 스티커 이거 말고 다른 버전 있나요?
짠. 네, 있어요. 이요.
어? 수락수락수락수락.
안녕하세요. 빵꽁이에요. 엄청 힘들게 구한 빵꽁이. 진짜. 여운이가 페이제스트. <laughs> 아니, 저희가 어쩌다 보니 여의도에 경유를 하게 됐는데 하트 있어서 왔는데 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성이랑 재민이 하나씩 또 샀어요.
너 앨범에만 십오만 원 했어 내가? 나 진짜 생각이 있네. 아, 뭐 뜯어줄까 너 것도?
아, 뜯었어요, 여기.
뜯었어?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열려있다?
혹시 모르니 스페셜도 확인해줘.
없어?
에.
어? 아 뭐야 어? 어 뭐야 중복이네?
어, 쿤!
아까 나왔던 거잖아.
쿤! 가보자고. 제발! 런쥔아, 거기 있어? 어, 없고. <laughs> 와, 멋지다.
어? 태용이다! Good! 오늘의 마지막 앨범깡. 인구는 포토북 여섯 장에 주월 두 장 탔거든요. 주월 해찬이랑 런쥔이만 타서 지금 해찬이만 와서 오늘의 마지막 앨범깡. 해찬이 커버. 사실 이제 누가 나오던 별 그게 감흥이 없달까? 런쥔이가 하도 안 나와서 오늘 스무, 거의 서른 장 깠는데 네 명 합쳐서 런쥔이가 하나도 안 나와서 혹시 스페셜 <laughs> 어, 미련 버리지 못해. 아, 아주 깔끔하죠? <laughs> 뭐야, 이거 나와 있네. 어, 태일이다! 태일이 또 나왔네? 음, 오늘 중복 파티네. 그래도 아까 태일이 해찬이랑 교환했거든요. 정부랑. 그래서 태일이가 또, 또 와줬어. 아무튼 진짜 오늘 진짜 최종의 최종 끝.